오늘은 애플 펜슬 소프트 호환 펜촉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마 저만 그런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른 거 다 떠나서 펜촉이 너무 딱딱하고 미끄럽다라는 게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애플 펜슬의 첫번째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미끄러운 필기감 때문에 펜 끝을 컨트롤하려면 상대적으로 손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는 편이고요. 또 펜촉이 화면에 딱딱 부딪히는 소리도 조용한 환경에서 애플 펜슬을 사용하기가 힘든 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부드러운 재질의 애플 펜슬 호환 펜촉이 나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요. 제가 어지간하면 이런 말씀은 잘 안 드리는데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애플 펜슬에는 그냥 이거 쓰세요. 이걸 써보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저는 이제 애플 펜슬 정품 펜촉을 더 이상 구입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digitizer 펜에 미쳤다 라는 이야기도 듣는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지에 대해서는 오늘 영상을 보시면 아마 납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애플 펜슬 펜촉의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제가 항상 드렸던 말씀이, 그렇게 액세서리 장사를 좋아하는 애플이 대체 왜 펜촉을 다양하게 내놓지 않을까? 만약 단단한 정도를 좀 다르게 해서 부드러운 펜촉도 내놓으면 심지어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기꺼이 살 의향이 있는데 이유를 잘 모르겠다 이랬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애플이 아니라 중국에서 말이죠. 이게 고유 상표인지 아니면 셀러가 그냥 이름을 이렇게 붙여놓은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름은 Peilinc 펜슬 팁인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이중사출 펜촉이라는 점입니다. 혹시 이중사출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두 가지 재질의 플라스틱 원료를 사용해서 한 번에 하나의 제품으로 만들어내는 방법인데요. 그래서 이중사출이란 건 말 그대로 두 개의 재질, 삼중사출이면 세 개의 재질 이런 식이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키보드 키캡을 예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검은색 바탕에 흰색 글자를 넣은 건 이중사출, Q자 같이 색깔 3개가 들어간 건 삼중사출로 만들어졌습니다. 아무튼 이 펜촉도 방금 보여드린 키캡처럼 겉에는 부드러운 TPE 재질, 그리고 안쪽에는 단단한 ABS 재질로 되어 있고 가운데에는 애플 펜슬 작동을 위한 금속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TPE라는 재질이 뭔가 하고 찾아봤더니 우리나라 말로는 열가소성 탄성 중합체라고 하고요. 특징은 플라스틱이 가진 장점에 고무의 탄성이 합쳐진 소재이기 때문에 복원력이랑 충격 흡수 같은 성질이 우수하다고 하네요. 한마디로 펜촉의 안쪽은 단단하지만 표면은 고무 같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플라스틱 케이스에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EB 펜촉이 3개, 조금 더 단단한 HB 펜촉이 3개, 이렇게 전부 6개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펜촉 6개짜리 한 팩이 14달러, 그리고 두 팩을 한 번에 구입하면 19달러인데요. 그러니까 하나당 가격이 2,000원에서 2,800원 정도 되는데 애플 정품은 4개에 25,000원이니까 정품에 비해서 가격이 대충 3분의 1에서 반 정도 되는 셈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세일을 할 때 사긴 했는데 지금 가격이랑 20센트밖에 차이가 나질 않아서 아마 이게 그냥 정가인 것 같고요. 알리익스프레스 제품 판매 페이지 링크는 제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펜촉의 외형은 정품이랑 차이가 거의 없었는데요. 아무래도 저렴한 중국산 제품인 만큼 펜이랑 결합되는 윗부분에 사출 찌꺼기 같은 게 있어서 깔끔하지는 않았지만 펜촉 앞부분은 생각보다 마무리가 꽤 잘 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게도 한번 보면 정품은 0.11g, 호환 제품은 0.1g으로 측정이 됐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정품이랑 무게 차이는 없었습니다. 펜 테스트는 전부 6가지 항목에 대해서 애플 정품이랑 호환 펜촉을 비교해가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소음 테스트인데요. 순서대로 마우스, 정품 펜촉, EB 호환 펜촉, HB 호환 펜촉, 일주일 동안 사용한 HB 호환 펜촉, 그리고 서피스 펜촉을 사용하는 호환 펜슬이니까 천천히 비교해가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방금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정품 펜촉이 소리가 가장 컸고요. 그 다음은 EB 호환 펜촉이랑 HB 호환 펜촉인데 둘의 차이는 거의 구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사용해서 약간 다른 HB 호환 펜촉은 소리가 더 작았는데요. 서피스 펜촉을 사용하는 호환 펜슬이랑 거의 비슷했지만 음색이 다르다고 해야 할까요? 하여간 HB 호환 펜촉의 소리는 도도독거리는 거에 가까웠고요. 서피스 펜촉은 소리가 조금 더 굵어서 두두둑거렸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테스트는 선이 구불구불하게 그어지는 이른바 jittering 현상이 얼마나 나타나는지 알아보기 위한 대각선 테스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파란색 선이 정품, 그리고 빨간색 선이 호환 펜촉인데요. 그냥 봐도 그렇고 확대를 해서 봐도 그렇고 사실상 jittering에서의 차이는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펜의 스캔율과 기울기 오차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원 테스트인데요. 이것도 둘의 차이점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갈고리 현상, 외곽 오차도 테스트를 해봤지만 마찬가지로 차이가 없었고요. 0.3mm짜리 강화 유리에서도 별 문제 없이 인식이 잘 됐습니다.
앞에 테스트 결과에서 보신 것처럼 호환 펜촉이 정품 펜촉이랑 비교해서 펜 인식이나 성능의 차이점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런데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게 바로 이 필기감일 거예요. 일단 펜촉의 재질이 달라서 그런지 EB나 HB나 할 거 없이 정품 펜촉에 비해서는 마찰력이 더 크고요. 그리고 EB랑 HB는 아주 큰 차이는 아니지만 EB가 아주 살짝 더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이 호환 펜촉이 생화면에 썼을 때 처음에는 좀 뻑뻑하거든요. 저한테는 EB보다 HB가 더 좋았는데 화면이 깨끗하게 닦인 곳에서는 마찰이 좀 과했고 손에 유분이 묻어있는 곳에서는 딱 기분 좋게 쫀쫀하다 싶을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반사방지 필름이나 종이질감 필름, 강화유리 같은 걸 붙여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펜을 가볍게 쥐고 쓰시고 또 어떤 분은 꾹꾹 눌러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여간 선호하는 게 워낙 다 다르다 보니까 이건 사람마다 평가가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호환 펜촉을 처음 사용할 때에는 마찰이 좀 세다 이런 느낌이 들지만 제가 일주일 정도 사용해 보니까 펜촉 끝부분이 좀 다르면 아까 소음 테스트에서도 보셨다시피 소리도 꽤 줄어들고요. 마찰이 약간 줄어들면서 훨씬 더 사용하기가 편해지니까 펜촉에 길이 들 때까지 한번 참고 좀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이 호환 펜촉의 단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사실 단점이란 게 뭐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펜촉의 재질이 부드러운 만큼 정품 펜촉보다 더 빨리 닳긴 하는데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리고 표현이 약간 이상하긴 하지만 정품 펜촉은 좀 깔끔하게 흔적 없이 닳으면서 끝이 뾰족해지거든요. 그런데 이 호환 펜촉은 좀 지저분하게 닳는다고 해야 할까요? 펜촉 끝이 좀 거뭇거뭇해지기도 하고 지우개 가루 같이 약간 찌꺼기 같은 게 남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품 마감이 아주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요. 마지막으로 펜촉의 마찰이 개인 취향이랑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이 정도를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굳이 단점을 따지자면 이렇다는 거지, 가격을 생각하면 사실 단점이랄 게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만약 야 이건 나랑 정말 안 맞는다, 영 만족스럽지가 않다 하시면 어차피 정품이랑 성능 차이도 없고 모양도 똑같기 때문에 예전처럼 케미꼬지니 마스킹 테이프니 목공풀이니 이런 걸 해주시거나 하다못해 그냥 펜촉 커버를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난 정품 펜촉의 딱딱한 재질이랑 미끄러운 필기감이 너무 좋아, 이러지 않는 다음에야 애플 정품 펜촉을 구입할 이유가 없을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제가 99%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정품을 뛰어넘는 짝퉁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솔직히 이 애플 펜슬 소프트 호환 펜촉은 정품보다 더 낫네요. 앞으로 애플 펜슬에는 그냥 이거 쓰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아주 좋았고요. 가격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니니까 속는 셈 치고 한 번쯤 구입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